평생. 오, 바뀌었다! 뭐 바뀌었다. 가봅시다. 뭐야? 님들 얘기는 아니잖아요. 불자가 한 10개 먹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알았지?
왕의 산마루는 몰락하리라. 까마귀 군주에게 대항하면 어떤 운명을 맞이하는지 보여주겠다.
어머, 뭐야?
영웅들이여, 무기를 들고 까마귀 군주의 하수인들을 처치해라.
이건 좀 열심히 만들었네요? 와, 퀘스트를 선택하세요. 저는, <laughs> 뭐 할까? 그래도, 아, 근데 화면 사람들 많이 할 테니까 알렉으로 할까? 맞아, 나 패치할 때마다 이런 거 진짜 좋아. 자리야 가라고요? 자리야 스킨 똥인데? 근데 이거 비슷한 거 주겠죠? 알렉이요? 알렉고? 오케이. 승리한 게임에서 기술 피해 총 6만 달성. 기술 피해 총 6만? 아, 뭐, 여러 게임 합쳐서겠죠? 감시탑 총 4회 점령. 어머, 이거 유령 고룡 알렉스트라자가 뭐야? 이거 스킨 준다는 거야? 이거 초상화. 악마의 눈팩? 아, 스프레이. 이거 정확히 써놔야지. 이거 스킨인 줄 알았네. 아, 그러면은 어차피 스프레이랑 그냥 이거 이번 이벤트 상자 하나 주는 거고, 초상화 주는 거고, 이거는 이모티콘이었던 것 같죠? 팩인 거 보니까. 그럼 별로 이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퀘스트 뭐 해봤자. 쉬워 보인다. 경험치 총 3만 기어. 완전 쉬운데? 꼭 알렉으로만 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죽음의 위상, 유령 고룡 알렉스트라자가 너에게 맞선다.
오. 아, 나오네. 클릭하니까 나오는구나. 뭐 어쩌라고요? 다 봐야 돼요? 뒤로 해서? 이거 할래요. X 눌러야 돼요? 아, 다 할 수 있는 거라고요? 어, 총 10만 치유.
마녀가 부정한 거래로 힘을 얻었구나.
와,
하지만 우리의 강철은 상대가 못 되지.
우와.
거미 감시관이여, 널 위한 새로운 먹잇감이다.
아, 너무 간지야. 딴 게임 같아.
까마귀 군주의 망령기사가 나의 세계를 불태우려 하는구나. 놈의 부정한 불꽃을 꺼뜨려라.
감사합니다. 저는 그럼 뭐 어차피 그럴 거면 근데 이게 제일 이쁘다. 화메 받을래. <laughs> 그냥 끄면 되는 건가? 아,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갑자기 분위기 실버. <clears throat> 아, 뭐야? 치우세요, 이거. 오! 테크노 역량. 귀엽네. 감사합니다. 돈도 주시고, 500골드. 소소하게 얻었네. 음흠. 승리의 게임에서 용병 캠프 총 6회 점령. 와, 여기서 계속 볼 수 있는 거구나. 오케이. 그럼 수집품 뭐 생겼나 좀 볼게요. 잠깐만, 부금 바뀌었을 텐데, 부금 좀 듣자. 부금은 그대로고요. 자, 이제 이 스킨을 살 수가 있겠죠? 아, 이거 뭐야?
예를 갖춰라, 수행사제여.
화이트메인. 2400이야. 개 비싼 거 아님? 일단 저는 화이트메인 하나 살 건데 색깔 하나만 골라주세요. 뭐가 제일 나아요? 핑크색.
예를 갖춰라, 수행사제여.
초록색 별로야. 나 초록색은 싫어. 이 세 개밖에 없는데 이게 제일 예쁘죠?
예를 갖춰라, 수행사제여.
기본이? 초록색이 제일 낫다고요? 에이. 흰색? 고양이 너무 이쁘다. 고양이는 색깔 다 똑같네요. 이것도 원래 와우에 나오는 고양이에요? 이게 favorite이라고요? 시공석 1200개로? 어, 그러네. 나 1200개 하나 살 수 있긴 하네. 아, 근데 난 이거 같아.
나는 진정한
나 이거 할래.
우리의 운명은 이제 하나다.
쿨하게 하나 사고, 보자. 알렉. 가나다라 마마사. 알렉이 초록색으로 광고를 하던데.
모든 생명은 소중하디 소중한 법.
아, 그래도 빨간색 아닌가? 알렉은? 네, 퀘스트 보상으로는 스킨 안 줘요.
아, 근데 이건 좀 너무, 너무 기괴하고 초록색이나 빨간색이 나은 것 같은데. 솔직히 난 빨간색. 아, 인게임 한번 보자고요?
머뭇거리지 마라, 필멸자여.
오케이. 이게 스킬 이펙트가 좀 간지더라고요. 그 E 쏘는 게.
전진하라. 붉은 용 군단의 힘을 목도하라.
목도 하라. 이거 봐, 이거 봐봐. 빨간색 스킨을 껴도 약간 초록색이네?
누가 내게 동의한다. 악은 승리할 수 없다.
되게 범위도 넓어 보여. 비켜, 이씨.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생명결속?
특성을 선택해라.
생명결속 한번 써볼게요.
모든 존재는 소중하디 소중하다.
이펙트가 간지죠? 이것도 색깔이 대체적으로 약간 은은한 민트색을 띠네요.
특성을 선택해라.
아!
특성을 선택해라.
근데 다시
특성을 선택해라.
아주 흥미로운 생각이다.
특성을 선택해라.
정화의 불꽃 써보자.
특성을 선택해라.
생명의 위상이 그대를 벌하리라.
오, 약간 연기 같은 게 나.
동의한다.
용변해볼까요?
전진하라.
오! 오, 야!
기선제압.
예쁘네.
어디로 가야 하는지 말해라. 아무런
색깔 빨간 거 말고 그냥 초록색이 어울리긴 하겠다. 저 이펙트들이 다 초록색이라서 초록색이 어울릴 듯? 방금 본 게 빨간색이거든요.
모든 생명은 소중.
보라돌이 스킨으로도 보자고요? 가나다라마바사 알렉스트라자. 연기 너무 간지.
붉은 용 군단의 힘을 목도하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아주 흥미로운 생각이다.
특성을 선택해라.
불길 속에서 새로운 생명이 솟아난다.
보라색? 보라색이어도 초록색으로 뜨네요. 이펙트는 다 초록이 공통인 것 같고 용만 색깔 좀 다를 듯?
생명의 힘을
보라색! 오!
불길과 분노의 힘으로.
나름 약간 독특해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보라색이?
필요한 일은 뭐든 하지.
보라색 용? 용 상태로 궁 써보라고요?
생명은 생명을 낳는다. 생명이 나는 생명과 희망을 불러온다.
오! 용 날아가는 거? 오, 알렉은 진짜 사야겠다. 뭐야 이거?
기선제압.
<laughs> 여기로 들어갔어.
내가 도와줘도 되겠느냐?
보라색?
서둘러야 한다.
초록색 보죠. 초록색 용 한 번만 볼게요. 보라색이 치젓이라고요?
믿어라. 아무런 의심 없이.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초록색이 근데 인게임에서도 뭔가 좀 영롱하니 이쁘다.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네가 초래한 고통을 경험해라.
오,
나는 생명과 희망을 불러온다.
이건 뭐 다 똑같아. 아,
생명의 위상이 그대를 벌하리라.
뭐야? 뭐야 이거? 버그 걸렸다.
여왕이 진격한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궁 또 써졌어.
아깝군.
얘 왜 이거 안 써져?
아제로스를 위하여!
왜 2번이 안 눌리지?
생명은 생명을 낳는다.
여튼 다른 이펙트는 다 똑같아요. 용 색깔만 달라요. 다 초록색임. 용만 보면 빨간색이 더 나아요?
해야만 하는 일이다.
아, 고민이다.
생명의 위상이 그대와 함께한다. 생명의 위상을 상대해봐라.
난 초록색이 더 나은. 아, 2번 같은 아군한테 쓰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어쩐지 안 써지더라. 그건 줄 알았어. 대충 찍어가지고. 이건 줄 알았어. 평정 찍은 줄. 평정이 아니라 그 뭐더라? 뭐 애들 애기광선 쓰는 거 있었는데. 평정 맞나 보다. 여튼 자, 용 어머니는 초록색 쓸게요. 내 맘임. 비치 용 엄마.
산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로
아이고, 내 돈. 거지 되네, 거지. 그리고 화면도 보여드릴게요. 화면은 보지도 않고 그냥 색깔만 보고 샀는데 마음이 정말 크다.
새로운 시대를 목도하라.
아, 너무 예뻐.
시험이라고.
고양이.
그럼 잘 보거라.
예뻐요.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다 되는 거죠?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뭐를 볼까? 이거 볼까?
특성을 선택해라.
경배하라.
특성을 선택해라.
대가를 치르.
이펙트는 별 기대가 안 돼요. 이펙트는 별거 없죠? 약간, 아, 이가 약간 다르네. 오!
빛의 분노, 널 불태우노라.
어허, 이것도 약간,
불타라. 구원의 화염이여.
스킨은 안 줘요. 그걸로. Q 주는 것도 똑같고,
경배하라.
엄청 크게 다른 건 없네요. 이 정도만?
기선제압.
궁을 바꿔볼까?
특성을 선택해라.
신실한 자들.
특성을 선택.
우리는 굴하지 않으리라.
선택해라.
핑크빛이야.
새로운 시.
탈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거 약간 보라색이다. 이건 보라색이고, 1번 치유하는 거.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
관용은 그냥 원래 색깔대로 나가요. 아닌가? 약간 초록색 나가기도 하네.
특성을 선택해라.
얘는 핑크색.
적을 처치했다.
나 역시 원하는 바다.
이쁘네요, 충분히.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이거 다른 색깔 궁 써도, 다른 색깔 스킨 써도 똑같겠죠? 알렉처럼?
하나 되어
이쁘네. 역시 메인 색깔로 광고를 하는 게 의미가 다 있어. 자리야 한번 볼까요? 자리야 거 못 사겠지만 보기만 볼게요. 그래도 저의 나름 주캐였던 자리야기 때문에 정말 안 예쁘다. 아, 600파편밖에 안 하네. 안 예뻐서. 음성밖에 없네요. 이펙트 똑같네요. 오케이, 알겠고. <laughs> 마이에브.
마이에브 스킨도 600파편. 나쁘지 않은데? 600이면 살만한데요?
나는 복수 그 자체다.
마이에브랑 자리야는 그냥, 동작이 뭐가 바뀌었다네? 무슨 동작? 마엡이 해자네. 자리야로 치면은 자리야랑 비교를 하면.
서둘러라.
일단 예뻐요.
이렇게 한가하게 있을 시간은 없다.
얼굴도 예쁘고 기본 마이에브 스킨보다 훨씬 나아. 모션이 어떻게 바뀐 거예요? 제가 마이에브 안 해봐서 몰라요.
죄인들에게 고통을.
춤이 바뀌었나?
시험인가? 좋다.
뭐가 바뀌었지?
피를 흘리고 울부짖어라.
얘도 약간 근데 핑크핑크한데? 어?
기다리지 않는
괜찮은데? 마이에브 해잔데요? 뭐야 이 새끼. 왜 따라와? 야! 얌마! 내가 마이에브 할 줄 모른다고 무시하냐?
다음 사냥감으로
마이에브가 진짜 개해자다. 나도 없는데 사놔야겠다. <laughs> 예쁘네. 이펙트가 핑크핑크해. 오. 호잉.
감시자들을 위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마이에브.
잘해.
사냥을 시작.
여튼 그렇습니다. 궁 써볼까요?
특성을 선택해라.
너에게 승산은 없었다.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궁이 뭐야?
특성을 선택해라.
엘사,
이것도 색깔 바뀌는 거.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내 실력
특성을 선택해라.
이것도 바뀐다. 이거 써보자. 쟤한테 가서.
내가 지켜보고
오구오구 잘하면 된다고요? 오구오구 하고 끌고 오는 거요?
한 놈도 남겨두지 마라.
이게 뭐야? 왜, 원래 이렇게 한참 나중에 걸려요? 아, 한 번 또 눌러야 되는구나.
할 일이 많다.
오, 몰랐네. 근데 이쁘다.
한 놈도 남겨두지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할 수 있군요. 나 이거 처음 써봤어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좋아 보인다. 미안해, 아서스야. 내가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가자.
이걸 이렇게 썰고 해서
흥미진진한.
뭐 이런 콤보 하는 거죠?
적을 제거해.
이쁘다. 마이에브 진짜 괜찮다. 자리야는 특색에 가미된 뭐가 없으니까 해볼 필요가 없고,
나는 복수 그 자체다.
스킨이랑 무슨 동작도 바뀌었다는데 동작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마이에브 하나 사죠. <laughs> 아, 나 완전 지름신 들렸네. 아, 이거 아니야. 마이에브 이 색깔 말고 핑크색 이쁜 것 같아. 원래 인게임 안에서 제일 잘 보일수록 이쁘잖아요.
나는 복수 그
초록색 한번 써볼까? 초록색으로 나오나? 초록색은?
가자. 시험인가?
핑크색인 듯? 핑크색이네. 다 똑같네. 아, 다 핑크색입니다. 고르세요, 알아서. 저는 이 색깔.
나는 영원히 사냥하리라.
이쁘다. 목소리 좀 바꿔주지. 좀 약간 젊은 목소리로. 많이 안 하잖아요. 저 원래 안 해도 모아요. <laughs> 테사다르 메카 스킨도 샀잖아요, 저번에. 그냥 있으면 사는 거임. 오우야 해. 허벅지 봐.